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네, 오늘도 개인이 어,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 지금 조, 원래 이런 시장은 조정 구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크게 조정은 오지 않고 있고요. 어, 외인들의 포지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저는 어, 비중이 이제 많이 없던 켐트로닉스를 일단은 매도를 했습니다. 네, 어저께 어, 유티지 관련 켐트로닉스는 내년에 좋거든요. 네, 일단은 비중이 이제 거의 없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서 어, 다른 종목을 이제 교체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켐트로닉스도 엘엔에프처럼 <laughs> 어, 수익률 백 퍼센트를 포기하지 않는가 생각이 들지만, 네, 뭐 또 다른 종목을 찾아서 들어가는, 들어가서 또 수익을 내면 되니까요. 네, 켐트로닉스 조금 조정이 오면 저는 다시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어, 민엔지도 일단은 저는 매도를 했고요. 음, 둘 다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네, 일단 정리를 했고, 위지윅 스튜디오도 저는 목표가 육천 원 잡고 있는데, 어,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음, 그린플러스는 만 오천 원 잡고 있는데, 어, 한 만 사천 원 정도 되면, 어, 정리를 조금씩 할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오늘 엘이디가 조정이 살짝 왔는데요. 어, 제가 어저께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엘이디가, 어, 핫하다고, 어, 오르는 거 따라 들어가지 말라고. 네, 항상 조심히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뭐, 내, 월요일 날도 급등할 수도 있지만, 어, 항상, 어, 저는 많이 오른 건, 어, 들어가지 않는 스타일이라, 어, 안전하게, 어, 주식을 해야죠. 네, 어, 그리고 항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더블유게임즈가 오늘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도 살짝, 어, 물량을 조절했고요. 어, 다른 계좌에 더블유게임즈 있던 것까지 합쳤습니다. 저는. 네, 합쳐서 이제 평단가를 조금, 어, 예전에 있던 것까지 합쳤는데요. 어, 항상, 음, 예를 들면 더블유게임즈로 예를 들게요. 제가. 어, 어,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더블유게임즈가, 어, 전에 바닥이 칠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어, 아, 이때가 바닥이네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네. 저는 더블유게임즈 제가 얘기하, 제 얘기하는 겁니다. 어, 저도 <laughs> 어, 칠만 원 바닥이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조금씩 비중 조절하면서 있거든요. 네, 더블유게임즈가 어, 내년에 어, 카지노 게임 매출은 계속 좋습니다. 내년에 미국, 어, 미국의 상장 그 주식을, 어, 미국에 있는 게임 회사를 하나를, 어, 인수를 했거든요. 테이크파이브. 네, 내년에, 음, 아마 상장할 수도 있는데, 내년에, 어, 카지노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이 출시해서, 어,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카지노는 돈을 많이 벌어도, 어, 멀티플을, 어, 시-, 그러니까 배-, 가-, 기업의 가치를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 성장성을 아무튼 뭐 그 고토류 게임, 뭐 이제 고스톱이나 이제 카지노나 이런 게임들로 매출이, 어, 네오위즈도 마찬가지고요. 네, 좀 그렇습니다. 네. 어, 아무튼 오늘은 시장이, 네, 지금 계속 돌고 있습니다. 네, 씨제이제일제당, 음, 저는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저는 삼십구만 원 보고 사십만 원, 삼십구만 원 봤는데, 음, 어, 이 정도 수익이면, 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렇게 안전한 종목에 들어가서 요 정도 수익 나도 저는 괜찮습니다. 네. 어, 그냥 내년까지 지켜보셔도 상관없는데, 어, 씨제이제일제당이, 어, 다시 사만 원이, 사십오만 원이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어, 죄송스럽지만, 매출이 아무리 좋아도 왜 이렇게 음식료주는 인기가 없는지 한번, 언젠가는 한번 슈팅이 오겠죠. 근데 차트가 그렇게, 아, 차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네. 지금, 어, 이쁘지 않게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어서, 음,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네, 아직 비중 다, 다 버리진 않고요. 어, 익절하는 거죠. 네. 어, 엠씨넥스는 오늘 조정이 와서 저 조금 담았고요. 어, 내년까지 지켜볼 겁니다. 내년, 어, 일월 달까지. 어, 월요일 날 제가 방송에서 언급한 종목이 엠씨넥스, 솔브레인, 코롱글로벌인데, 어, 세 개 중에 두 개가, 두 개인데 솔브레인은 거의 급등했죠. 네. 어, 여러분들, 어, 제가 얘기한 게 막 많이 오른다고 제 말 듣고 계속 무조건, 어, 종목 사고 그러진 않으시죠? 네. 항상 맹목적으로, 어, 유튜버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들을 믿으면 안 됩니다. 자신이 꼭 한 번은 공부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제가 어떤 게 좋다고 해도 무조건 다 그 종목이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기업이 매출이 잘 나오고 성장 가치가 있으면 언젠간 오르거든요. 네, 여러분 그 기다림이 없으면 어, 안 됩니다. 솔브레인은 어, 저는 길게 가져갈 생각이었는데 십 퍼센트 그냥 며칠 만에 올라와 버리면 저는 비중을 조절합니다. 네, 저는 한 육백만 원, 오백만 원 있었는데 지금 비중 많이 줄였습니다. 왜냐면은 음, 급하게 오르면 또, 또 급하게 올라서 쭉 올라갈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어, 잘 자세히 보십시오. 급하게 오르면 항상 조정이 왔습니다. 네, 저는 그냥 제 원칙대로 한 거고요. 어, 뭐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수익을 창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어, 개인들이 계속 주-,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어서 딱히 할 얘기가 <laughs> 별로 없습니다, 솔직히. 어, 리-, 기업 리포트를 이제 볼 건데요. 어, 아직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오르지 않은 종목도 조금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저랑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괜찮은 종목을 자신이 생각해서, 어, 들어가시면 내년에 어차피 반도체는 좋거든요. 네. 어, 초호황, 예, 반도체 소부장 에스케이 시크릿, 네, 스몰캡 윤혁진, 네, 애널리스트 분이, 어, 작성한, 네, 윤혁진, 네, 반도체, 네, 초호황 국면의 파운더리 산업 수혜주 찾기, 네, 파운더리 산업과 수혜주 찾기, 네, 지금 반도체 시장, 어, 십 나노 이하 공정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네, 부킹 풀 상태, 네, 지금 꽉 차 있다고 합니다. 네, 티에스엠씨도 더 이상 뭐, 어, 그렇습니다. 지금 티에스엠씨 삼성 일, 이 위, 파운드리 매출 순위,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이거 페이지가 너무 많아서 길게 하면 안 되는데, 네, 뭐 지금 파운드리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파운드리 공급 증가는 EUV 장급, 아, 이거 기사가 있었는데 제가 캡-, 어, 기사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어, 네, 오늘자, 아, 제가, 어, 기사를, 어, 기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오늘자 신문입니다. 아, 오늘자 신문이 아니고요. 십이월 십사일 신문인데요. EUV 노광기가 다 아니다. 없어서 못 파는 EUV 장비 쟁탈전. 어, 지금 이유브이가 없어서 못 판다고 장비가. 네, 극자외선 노광기 반도체 공부가 필요한 장비를 선점하기 위해서, 어, 삼성전자와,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와, 어, 티에스엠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EUV 극자외선 노광기, 네, 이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네, EUV 공정이, 어, 차세대 미세 제조 칩 솔루션에서 떠오르면서, 네, 수급 경쟁. 지금 반도체 제 없어서 못 구하는 장비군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고요. 음, 전자신문에, 어, 저런 기사들을, 좋은 기사들 가끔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삼성전자 비메모리 파운드리 투자한다고 하고요. 어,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어, 후공정, 네. 테스나, 테스나가, 어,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전문 기업, 네. 어, 시스템 반도체 대장주입니다. 테스나. 여기 빨간색으로 글씨되어 있는 것만 볼까요? 네. 테스나 이천이십일 년 최대 수혜주. 화웨이 제재로 삼성전자, 샤오미, 오포, 비포, 네, 성장, 에이피 공급 증가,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 테스트 매출 증가. 네, 이거 후공정, 네. 반도체 테스, 테스트 아웃소싱 기업입니다. 외주죠. 네. 이 등, 네, 일 등이 테스나고 이 등이 뭐라고 그랬죠? 네, 한번 오 초, 삼 초, 네, 줄까요? 제가 어저께 얘기했었는데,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얘기했었죠. 네, 테스나가 일 등이고요. 이 등은, 네, 네패스죠. 여기 네패스 아크가 있습니다. 네, 비메모리 테스트 시장에, 네, 시스템 반도체 이제 성장과 이제 테스트 외주 확대 수혜, 수혜를 받을 거라고 합니다. 어, 네패스는 어저께 제가 자세히 조금 그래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어, 오늘 또 얘기해 드릴 거는, 어, 아까 제가 기사를 보여줬던 EUV, 네. EUV, 어, 제가 기사를 보여준 이유가 EUV 도입 최대 수혜주는 뭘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에스앤에스텍, 네. 어, 뭐 이렇다 이겁니다. 네. 무조건 제 말 믿고 맹목적으로 막 사고 하지 마시고 각자 공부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네. 제가 지금 보는 건, 어, 이유브이용, 네, 빠르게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합니다. 내년에 좋다고 합니다. 네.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좋고, 뭐 급등하면 물량 매도하면서, 어, 해도 좋-, 좋고 합니다. 네. 삼성전자의 EUV 장비 도입 확대에 발맞춘 생태계 조정 필요. 네. 에스엔에스텍은 소부장 국산화 블랭크 마스크 생산업체. 네, 좋습니다. 네. 한번 공부를 해 보십시오. 저는, 어, 이제 에스엔에스텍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발생할 거라고 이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부터 실적 고성장, 네. 내후년부터 실적이 고성장합니다. 만약에, 어, 에스엔에스텍이, 어, 십이월 달에 급등하면 주가가 다시 떨어질 거는, 어, 기정사실이지 않을까요? 네. 만약에 급등하면, 어, 매도를 했다가 내년에 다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추적 관찰해야죠. 한 종목을. 네, 저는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어, EUV, 네, 매출 내년에 좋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자세하게, 요즘에 하도 자세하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EUV 이제 에스엔에스텍에 대해서, 어, 만약에 리포트가 필요하시면 한경 컨센서스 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어, 에스엔에스텍이 이제, 어, 개발을 지금 하고 있고요, EUV. 소부장 대표 기업으로 일본 업체 블랭크 마스크 시장에서 경쟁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걸 왜 계속 봐야 되냐면서, 어, 그러니까 제가 왜 그냥 한 종목 사놓고 십 년 있다 보는 것도 괜찮지만, 어, 예를 들면, 어, 그 종목이 예를 들면 EUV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었는데 일본 업체한테 밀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샤오미한테 밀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적 관찰하는 거를, 어, 장기 투자를 해도 그 종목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 지금 이런 유동성 장세에 삼성전자 싸게 저점에 잘 잡아서 뭐 계속 갖고 있다고 하는 건 뭐 괜찮지만, 어, 항상 그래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 일주일에 몇 번은 공부를 해야죠. 네, 그게 주식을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의 예의죠. 어, 그런 예의도 없이 투자를 그냥 나는 십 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갖고 있을래 이렇게 해서 운 좋게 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십 년 동안 들고 있어서 하락한 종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삼성전자도 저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추적 관찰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얘기하는 제 말의 결론은, 어, 장기 투자를 해도 추적 관찰 공부를 합시다 이거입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한미반도체, 어, 한미반도체 글로벌 오에스에이티 수요 증가와 이엠아이 실드 시장 확대 수혜. 네, 반도체 후공정 필수 장비 비전, 어, placement를 포함한 다양한 후공정 장비 라인업의 라인업 보유해서 비메모리 공정 투자 시 수혜를, 한미반도체는 지금 좀 오른 것 같은데 많이. 네. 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글로벌, 어, 오에스에이티 업체, 네, 투자 수혜를 받는다고 합니다. 네. 어, 제가 소부장 얘기한 거고요. 저는 이유브이를 지켜보고 있고, 어, 그리고 저는 다른 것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아, 영풍. 네. 영풍에 대해서도 오늘 얘기를 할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영풍, 어, 코리아 서키트를 자회사로 갖고 있습니다. 영풍. 네, 영풍. 이 회사 순현금이 시가총액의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네, 시가총액의 사십 퍼센트를 그냥 돈으로 들고 있습니다. 네, 코리아 서키트 지분 가치도 천억 원 이상입니다. 종로의 영풍 문고 빌딩, 영풍 문고 빌딩 다들 아시죠? 네. 어, 제 친구, 제 지인도 좋아하는 회사이고요. 맨날 영풍 안 오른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저는 이제, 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어, 왜냐, 왜냐하면 고려아연, 고려아연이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근데 지금 영풍은 안 오르고 있거든요. 고려아연의 시가총액은 칠 점 사. 어, 영풍은, 영풍에 따지면 시가총액 이조 원 될 수밖에 없는데, 네.
그러니까 여기 위, 여기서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되게 싸다. <laughs> 네, 말이 안 되게 싸다. 네, 싼데 안 오릅니다, 잘. 네, 하지만 외국인들이 계속 하고 있고, 지금, 어, 지금 고려아연이 상승하면 영풍도 오를 거거든요. 저는 지금 이제 오늘부터 조금씩 발을 담고 있는 종목이 영풍인데요. 음, 여러분들 뭐 제가 산다고 사지 마시고 공부하고 사셔야 됩니다. 어, 지금 아연, 아연 값이 오르고 있거든요. 아연, 네. 아연, 네, 고려아연. 고려아연 볼까요? 고려아연이, 제가 고려아연이, 고려, 고려아연도 지금, 어, 계좌를 옮겨놨습니다. 영풍그룹 계열 세 번째, 네. 영풍은 코리안 서키트, 고려아연, 네. 영풍, 코리아 서키트, 고려아연, 네. 영풍은 어떨까요, 그러면? 음, 지금 사실 백만 원 가도, 어, 나쁘지 않은 회사거든요. 네. 삼성전자처럼, 어, 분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회사의 주가에 관심이 없는지, 어, 아무튼 돈을 엄청나게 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산주입니다. 대표적인 자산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산주가 좀씩, 어, 서부 티앤디도 그렇고 디와이동일도 그렇고 있거든요. 영풍 이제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목표 주가 칠십만 원 잡고 있는데요. 어, 저는, 어, 일주일에 한 세 개, 네 개 정도씩 사면서, 어, 조정이 오면 담을, 어, 가치 있는 이제쯤 봐야 되지 않을까. 고려아연이 지금 상승하고 있어서, 어, 고려아연이 상승할 때 영풍이 많이 안 오르면 저는 영풍 담으려고 했거든요. 네, 영풍, 어, 목표 주가 칠십만 원, 저는 한 육십오만 원 보고 있습니다. 어, 영풍 백만 원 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무거운 주식 거래량도 없거든요, 많이. 거래량 하루에 이천, <laughs> 이천도 안 됩니다. 네. 거래량이 하루에 이천도 안 되고, 어, 지금 외국인 비율이, 어, 많고 인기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번, 어, 이런 종목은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네, 오랫동안 장기 투자하실 분들만 가져가십시오. 네, 배당 한번 볼까요? 아, 배당을 너무 쬐끔 준다. 돈도 많으면서 삼 퍼센트는 줘야지. 네, 고려아연은 배당 잘 주거든요. 네, 고려아연은 배당이 삼, 삼 퍼센트가 넘는데 영풍 뭐 하는 거냐요. 아, 짜증납니다. 회사, 어, 저런 자산주는, 자산주의 문제점이 뭐냐면, 어, 주가가 오르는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 대표들이. 주가가 오르면 세금 많이 내, 내야 되잖아요. 뭐 상속세도 많이 내야 되고. 네. 어, 하지만 영풍 저는, 어, 주가가 조정 오면 살 거고요. 여러분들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코리아 서키트, 고려아연, 네, 다, 다 갖고 있고, 지금 시가총액에 비해서 현금 삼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말이 안 되는 회사가 있다, 이런 회사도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셀레나 진님 후원, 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물거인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 가게를 위해서, 어, 블로그도 써주신다고 해서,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 물거인님 엘엔에프를 들고 까먹고 있다가 보니까 <laughs> 네, 한, 한, 한 두 배 올랐을 텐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한, 거의 한 두 배쯤 올랐을 겁니다. 백팔십 퍼센트 정도? 네, 축하드립니다. 어, 나머지 종목도 그렇게 좋은 종목들 다 나쁜 종목 하나도 없으니까요. 어, 같이 한번 잘 기다려 보시죠. 네, 카카오 네이버 지금, 어, 시장에, 시장이 관심이 없어서 그럽니다. 네. 어, 한번 같이 기다려 보시면 되고요. 어, 딸 대학 입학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